경상남도 김해시에 위치한 가야대학교입니다. 가야대학교는 천구백구십삼 년 고령 캠퍼스 자리에서 가야요업대학으로 설립되었습니다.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가야대학교로 교명이 변경되었고 이천삼 년 김해 캠퍼스를 신설하고 이천사 년 대학 본부와 대부분의 학과를 김해 캠퍼스로 옮겨서 고령 캠퍼스에는 자율전공학부와 사회복지학과만 남아있다가 이천십이 년 이들마저 김해시로 완전히 이전하여 지금의 모습인 가야대학교가 됩니다. 이천십이 년 정부 재정지원 제한대학에 선정되어서 학자금 대출 제한까지 걸려 흔히 말하는 부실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. 같은 재단 소속인 대구공업대학교도 이천십 년, 이천십삼 년에 부실대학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 대학 기본 역량진단 보완평가 가결과 재정지원 제한대학에서는 완전 해제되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대학 기본 역량진단 결과 일반 재정 지원에는 미선정대학으로 분류되었습니다. 하지만 학자금 대출이나 국가장학금에는 이상이 없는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. 현실적으로 과거에는 인지도가 상당히 좋은 부산대나 경북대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사립대 중 하위권을 달리는 가야